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고국을 방문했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뜻깊은 제 생애 처음입니다. 이 강아지 다섯 마리를 캐나다 밴쿠버로 가게 됐습니다. 팀장으로 수고하시는 분과 함께 아주 의미 있는 인터뷰를 나눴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소개한 대로 인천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강아지 이동 봉사를 하기 위해서 인천공항의 가장 멋진 장소에 여러분들에게 주위 배경도 보여드리면서 강아지 이동 봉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몰랐는데 비행기 티켓을 하나 구입을 하면 수화물이라 그래서 강아지 두 마리를 수화물로 붙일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이-, 있습니다. 그런 자격이 부여가 돼서 비행기 티켓 하나만 구입하면 두 마리를 수화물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강아지도 붙일 수가 있고 또 엑스트라 비용을 들이지 않고 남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도입니다. 또 하나는 기내에도 한 마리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되는데 거기에는 비용이 부과됩니다. 그래서 일 인당 한 마리당 백 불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세금 포함해서 약 백십 불 정도 비용이 포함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면 비행기 티켓 하나를 구입하면 수화물로 강아지를 두 마리로 같이 동행할 수 있고요. 또 기내에 한 마리를 더 데리고 탈 수 있는데 그것은 백 불의 탑승료를 조금 더 내야 되는 엑스트라 부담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비행기 티켓 하나를 구입하면 궁극적으로 세 마리를 자동 이동 봉사로 한국에서 캐나다로 데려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유기된 주인에게 버림받은 강아지 세 마리를 오늘 직접 제가 데리고 밴쿠버로 이동하는 그런 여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약 열 시간 정도 소요되는 시간인데 어쨌든 오늘 좋은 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응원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밴쿠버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네 마리를 지금 저희가 픽업해서 이제 나가도록 하겠는데요. 감사하게도 기내에서 탔던, 기내에서 탔던 강아지 한 마리는 안전하게 지금 잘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잘 기내에서 데리고 왔고 네 마리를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마리 픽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손되기 쉬운 물건은 삼십오 번 컨베이어 벨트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한 마리를 찾지를 못해서 지금 다른 개 중에서 찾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어, 캐나다 밴쿠버 국제공항에 잘 도착했고요. 여기 리타 또 해리 지금 주인을 만나서 벌써 두 사람은 빅토리아 아일랜드에서 왔기 때문에 찾아갔고, 여기 어, 동양분 한 분과 서양분 한 분 어, 입양해서 이제 가게 되겠습니다. 봉사가 끝나는 순간인데 Hi, I have a few questions. <laughs> Hi, what's your name?
My name is Joyce.
Joy, what is your name?
Kimberly.
Kimberly. Nice to meet you. So you finally you got the dog from uh, my wife and myself volunteer the long long hours.
Really appreciate it.
<laughs> So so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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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you adopt uh, these dogs?
Yeah.
Well, I like my first dog was Poodle, and I saw his her picture on Sue's website, and I said, "Want another poodle?"
Yes. Yeah.
And I like to foster too.
Oh. Oh, okay.
Yeah.
Me too.
How about you?
I I love animals, love to foster, love that they come here and their a whole new world is opened up to them and they're loved and valued.
Yeah. Oh, okay.
And uh, it's just nice to see the transition when they come and how they, they, if they were scared, they get to not be scared anymore.
Yeah.
And there's so many people who want dogs in Canada.
Oh, okay.
So it's a wonderful, wonderful that they
Yeah, yeah.
Yeah.
come.
So do you like it? You met the first time, right?
Yes,
So you like it, both of them?
Yeah, yeah. Yeah,
very sweet.
So, so.
with this one, Rika. Yes.
Okay, say hi.
Yeah. Thank
Thank you.
<laughs> Okay, thank you. 지금 새로운 주인이 먹이 주는 모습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다섯 마리의 강아지를 잘 전달해낸 과정 생생히 여러분에게 밴쿠버 국제공항에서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